황금 같은 금요일 아침에 뽀빠이 이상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주입니다.
네, 자, 황금과 같은 금요일은 굿모닝 실버 때문에 붙여준 겁니다.
아니요, 금요일 매주 한 번씩 와요.
아, 네, 그래도요, 황금과 같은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동안에 뭐 그 분야의 최고분들 다 보셨잖아요. 근데 오늘이야말로 그 분야의 최고봉을 모시게 되겠습니다.
그랬었죠. 이 분야라고 말씀하시면 어떤 분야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궁금하시죠?
너무 궁금하죠.
네, 풀어드리겠습니다. 보시고요.
만나보겠습니다.
빵빵한 음향 장비가 방을 들어서자마자 떡하니 자리 잡고 있고 책장 가득한 전문 서적과 옹기종기 걸린 자격증. 더욱 눈길을 끄는 것은 오만 가지 모양의 반짝이는 신발들인데 과연 여기는 어디일까요?
4, 1. 이제 좌로 8분의 1을 회전하는 겁니다. 다음에 오른발 뒤로 나오고 2, 3, 오른발 옆으로 나가세요.
아, 스포츠 댄스를 배우고 계시는군요. 언뜻 봐도 환갑에 가까우신 이 중년 신사들이 양손을 살포시 뻗어 오늘의 스텝을 차근차근 배우고 있는데요.
나가면서 세로로 가세요. 자, 다시 한번 시작. 오른발 앞으로 2, 3, 4, 1, 2, 3, 4, 1.
이렇게 밟은 스텝을 모으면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일주를 해도 수십 번은 했을 것이라고 하니 과연 이 춤을 가르치는 사부님은 누굴까 궁금해지는데요.
다음에 오른발 alternating 베이스 부분에 2, 3, 4, 1.
정통 사교춤만을 고수하며 가르쳐온 지 어언 48년, 바로 오늘의 주인공 이민수 선생님이십니다.
왼발 2, 3, 4, 1. 오른발 2, 3, 4, 1, 2, 3, 4, 1.
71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꼿꼿한 허리와 혈색으로 지금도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시는데요. 인생은 짧고 춤은 영원하다는 자신만의 어록을 간직하며 사교춤에 온 청춘을 바쳤다는 춤인생 이민수 선생님.
다시 한번 2, 3, 4, 1. 다음에 2, 3, 4, 1.
도대체 어떤 분이실까요? 국제적으로 공인된 스포츠 댄스 실력에 국내외 크고 작은 댄스 경연대회 심사위원장이십니다. 수많은 제자를 해외 콩쿠르에 입상시키고 사교 댄스의 본고장 영국에서도 인정받은 춤 전문가. 한마디로 국내 댄스계의 지존이자 살아있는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니신데요. 그럼 선생님의 정통 댄스 수업을 엿보실까요? 바로 초보자를 위한 자이브 춤. 남편과 아내가 손을 맞잡고 경쾌한 음악에 발맞추는 인꼬 부부가 대부분인데요. 부부가 함께 딱 한 달만 배워도 사뿐사뿐 걷는 아가씨와 매너 만점의 신사로 다시 태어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춤을 배우며 만나게 되는 또 다른 모습의 내 남편, 내 아내의 모습에 부부금슬 좋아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하네요. 부부끼리 춤을 배우려는 신청이 줄을 잇는 것은 당연하겠죠?
정말 이 실내에서 우리 같은 사람 날씨가 차운데 나가서 운동하면 위험해요. 그러면서 활동량이 많아가지고 아주 참 나한테는 아주 참 맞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하고. <laughs>
우리 나이가 제가 보기는 아마 어떤지 모르지만 지금 65이거든요. 그럼 제 나이에 병원에 많이 갔네요. 친구들도 가고 심지어는 세상 떠나잖아요. 저좀 보다시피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아직 건강에 자신 있어요. 혈압관계 제로 해결되고 뭐 관절염 같은 거 정말 건강 좋아요. 정신적으로 육체로 정말로 건강 좋다고 이게.
나는 존재한다. 고로 춤춘다. 모두 춤에 관한 철학도 만만치 않은데요. 음악에 맞춰 가볍게 뛰는 것만으로도 관절염 예방에 갱년기 우울증까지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최고의 건강 비결이 된다고 합니다. 수업 시간에 이민수 선생님은 쉴 새 없이 학생들을 따라다니며 정통 스텝을 세심하게 가르쳐 주시는데요. 일흔이라는 나이를 짐작할 수 없는 외모와 체력을 가진 최고령 사부님의 건강 비결. 조금은 짐작이 가시죠?
그러니까 저도 여기 저 스포츠 댄스 요것만 했지 다른 사교춤을 추고 뭐 어디 카바레를 간다든가 이런 건 절대 안 했거든요. 한 번도 가보지도 않고 하지도 않고 여기 가서 운동하는 걸로 만족해요 그냥.
그래 내가 먼저 한 3, 4개월 먼저 와서 배우고 난 뒤에 우리 지금 집사람이랑 지금 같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이거 인생이 음악의 리듬을 타고 산다는 그 자체가 엄청나게 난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Shall We Dance? 이 영화를 기억하십니까? 한 평범한 샐러리맨이 우연히 찾은 댄스 교습소에서 춤을 통해 인생의 열정을 다시 찾게 된 이야기를 잔잔하게 그려냈었죠. 생소하기만 했던 스텝은 매일 반복되던 일상의 무료함을 설레임으로 바꿔주었는데요. 피땀 흘려 쌓은 공든탑이 순간적인 실수로 물거품이 되기도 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춤은 진정한 자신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하죠. 깊은 내면과 마주했던 그 순간을 주인공은 춤으로 승화시키는데요.
Shall we dance on a bright cloud of music? Shall we fly?
그럼 이 사교춤을 나만의 독특한 취미로 거듭나게 하는 비책은 무엇일까요?
브루스나 뭐 지루박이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저는 정말 카바레 같은 데 가면 막 어둡고 이런데 너무 나쁘게 봤거든요, 그거를.
첫째, 춤에 대한 선입관을 버리시고,
남편하고 같이 이걸 하니까 절대 권태기가 없어요. 화가 났다가도 어떻게 남편 잡아줘야 되고 서로 잡아야 되니까.
둘째, 부부가 함께 배워주세요.
룸바, 차차차,
자유부, 퀵스텝, 월츠 그렇게 합니다, 지금.
셋째, 춤을 정통으로 배우시는 겁니다.
이 생이 다 하는 날까지 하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이 세 가지만 꼭 지키신다면 춤으로 새로운 인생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사교 댄스가 정통 춤으로 자리 잡기까지 그 중심에는 늘 이민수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정말 좋아요. 정말 나는 주위 사람들 다 하라 그래. 난 내 동생도 가르쳐요. 부부간에. 하세요.
그럼 오늘 우리나라에 살아있는 사교춤의 역사, 이민수 원장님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어유, 네. 야, 깜짝 놀랐네요. 아이고, 아유, 손 좀 잡아봐요. 어우, 잡자마자 막 이렇게 돌릴 것 같고 그렇습니다만.
야, 아니 실물로 저는 이렇게 뵈니까 아니 뭐 동생분이 나오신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
너무 젊어 보이시죠?
아니, 저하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제가 더 그래 봬요.
야, 연세 아세요?
<laughs> 예?
71.
네.
연세.
거짓말이죠?
너무 젊으시죠?
맞습니다.
와, 이게 바로 춤과 음악과 같이
네.
네.
사셨기 때문에 지금 이 모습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네. 세상을 타지 않고 음악 리듬을 타고 놀아서 이렇게 부드러우시고 좀 젊으시고 깜짝 놀라셨.
맞아요.
네.
오야.
제가 젊어지는 비결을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네네.
듣고 싶어요. 예.
댄스 스포츠를 하게 되면 젊어집니다.
네.
왜냐 같으면, 네, 그렇죠.
춤을 춰라.
댄스는 또 음악을 타기 때문에 항상 음악 리듬에 맞춰서 춤을
예.
예.
춤으로써 항상 그 마음이 항상 즐겁고,
예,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모든 병의 원인이 된다는 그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그렇게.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건강에도 좋고.
이렇게 뵙게 스트레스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정말로요.
<laughs> 그러니까.
그죠?
여러분들 비결 잘 들으셨으니까 이제 같이 춤추시면 되겠네요.
네, 제일 나쁜 게 분노래요, 분노.
예.
그게 우리 쉽게 말하면 열받는 거.
맞아요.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선생님은 열받을 일 없으실 것 같고요.
화병. <laughs>
네, 그러니까 어떤 인간이 개발한 약 중에서요, 운동보다 더 좋은 항노화제를 아직까지 못 만들었대요.
예.
그러니까 운동이 얼마나 좋습니까? 네, 운동을 하면서 모든 인체의 노폐물을 밖으로 전부 다 내보내고, 신진대사 잘 되고, 그러니까 저같이 젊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춤추세요.
예, 아,
<laughs>
자, 그런데요.
좋은 비결
네.
아까 보니까 뭐 영국에서도 알아주는 인정을 받으신 참 춤을 추셨다는데,
인정을 받으셨다. 예.
네.
근데 태어나자마자 막 춤추고 나온 건
<laughs>
<laughs> 그건 아니죠.
아니잖아요. 근데 선생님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처음에 그 제가 미군 부대에 다녔습니다.
아하.
난 미군 부대 거기에 이제
어허.
앤더스라는 사람이 미군 장교였거든요.
예.
예, 그 사람이 그 미국에서 그 유명한 아더 무레라는 그 댄스 스쿨가 있습니다. 거기에 강사로 있던 사람인데 예, 그 사람한테서 어떻게 그 배우게 됐어요.
뭐 우연이었네요. 우연히 배우시게 된 거죠.
근데 영어를 안 배우고 왜 춤을 배우고 왜?
예, 근데 춤이 더 좋았어요.
근데 영어가 되셨나 봐요.
<laughs>
영어는 좀 하셨어요?
외국분이시니까 아무래도 말이 통해야지 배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가서는 우리가 우리 시대만 해도요, 주로 문법 위주에 대한 용어를 배웠거든요.
네.
그리고 처음엔 예, 그게 이제 서로 의사통하는 게 어려웠어요.
그렇죠.
어허.
어려웠는데 그래갖고 예, 이제 그거를 써갖고 <laughs> 이제 단어 하나하나 갖다 이제 보여주면서 의사통했는데 그것이 한 몇 년 지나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아,
네.
적용이 되더군요.
말보다는 춤이 쉽지요.
<laughs> 춤이 쉽죠.
아무래도 바디랭귀지라 그래서 몸으로.
예, 그거는 음악은 세계
<laughs>
네.
공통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분이 마침 그 교재를 갖다가 그 본국에서 이제 그 주문해서 저한테 보여주면서 설명 하나하나 하면서 저를 가르쳐 줬거든요.
어허. 네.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러면은 배우는 입장이셨잖아요.
네.
근데 어떤 세월이 지나가서 이제는 아, 이걸 널리 알려야겠다.
네.
이제 선생님이 되신 건데 어떤 계기가 있으세요?
네. 네, 네. 어떻게 되는 것 같으면, 자, 이걸 배웠는데, 이걸 보급해야 되겠고, 내가 아는 걸 가르쳐 줘야 되는데, 예, 그 상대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미군 부대 종업원들, 예, 그분들을 이제 일과 후에 예, 데려다 놓고 이제 가르쳐 줬어요.
아,
<laughs> 예, 그래갖고 그 시작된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지도자가 <laughs> 시작된 거죠. 네.
그럼 그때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그때 25. <laughs>
진짜 좋은 나이 때.
아, 25이면 한참 뭐, 막 퍼떡퍼떡 뛸 때인데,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그때 돈 받고 가르쳤어요.
춤을.
아니, 돈 안 받고 그냥 처음에
무료로.
좋아서.
무료는 전부 다 우리 그 회사 직원들이니까, 예, 부대 직원들이니까 그냥.
그 춤을 정말 좋아하셨나 봐요, 처음부터.
네, 제가 춤을 그 영화에서 보니까 말이죠. 군정에서 그렇게 귀족들 추는 것이 그렇게 화려해 보였고, <laughs> 예, 그때부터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 드레스 입고, 그,
<laughs> 네네.
그렇죠.
아,
우아하잖아.
빙빙 도는 거, 우아하고.
샨들리에, 밑에서.
네네.
그런데 60년대죠, 그때가요.
네. 네, 60년대.
60년대만 해도 그때 뭐, 춤 맘대로 못 췄어요.
네네.
막 갑자기
걸리고 말고 단속하고.
네, 갑자기 그러네.
막 단속하고 그래갖고 또 그렇게 저 좋은 저기도 못 받았고요.
네. 네네, 그렇대요.
맞아요.
네, 그런 때에 아주 그냥 지금 생각하면 웃기거나 황당한 일 당한 것도 많이 있으시죠?
네. 네, 많았죠.
네.
그러니까 1960년대에 들어와 갖고는요, 그게 이제 박정희 정권이 집권할 때거든요. 그때 당시 그저 새마을 운동인 해갖고 좀 단속이 심했어요.
예.
그런데 그때 당시만 해도 말이죠. 춤을 가르쳐 주는 것은 허가해 주지 않고 춤을 추는 것만 허가해 줬어요. 지금 춤추는 캬바레를 허가해 줬다고 합니다.
아,
다시 말해서 춤을 배우면 죄가 되고 춤을 다 배우면 죄가 되지 않는 겁니다.
춤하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오,
아하.
<laughs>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그 캬바레에서 춤 배운 사람들이 다 어디서 배웠겠냐 이겁니다.
<laughs>
전부 다 안방에서 배웠어요.
그렇죠.
어,
그러면 안방에서 가르치는 그 지도하는 사람들이 과연 그 학술적인 이런 뒷받침이 있었느냐 이건 문제입니다.
그렇죠.
그 사람들 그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어깨 너머를 배워갖고 가르쳐줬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댄스가 점점 퇴폐적으로 흘렀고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게 된 거죠. 네.
아.
그렇게 그래서 단속이 그때 당시에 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선생님 말씀은 선생님같이 정통으로 이론적으로 배우고 학문적으로 배워갖고 하는 사람이면 괜찮은데 그냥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슬쩍 봐갖고 끼가 있는 사람이
<laughs> 맞아, 맞아.
하도 단속을 많이 하니까.
아, 여자들하고 치다 보니까
그 일부 좀 멀지각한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 안방에서 배운 학생이가 여자분인데 저한테 와갖고 자기가 가르쳐주는 선생은 꼭 끌어안고 추는데 선생님 왜 이렇게 떨어져 추냐, 하나 재미없다고 매력이 없다고 그래요.
어, 이런 이런 이런.
그래서 이 댄스란 것은 스텝 하나하나 이어가면서 음악에 맞춰서 리듬에 맞춰서 추는 것이 댄스지 꼭 끌어안고 추는 거는 그건 에로춤이란 거다. 그러니까 그런 춤 추지
아,
아, 아하하.
마세요. 그랬더니 <laughs> 그 후에 얼마 돼서 제가 좀 건전한 춤 배우고 싶다고 다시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통으로 배우셨고 제대로 가르치시지만 저 사람 춤추는 사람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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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네.
<laughs> 그리고 오해 받으셨겠어요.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색안경 쓰고 보니까
네.
저를 따라준 사람이 없었어요. 왜 그때 당시에 60년대만 해도 지리바 블루스 쪽으로 많이 흘렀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정통을 한 사람들은 오히려 그 사람들 무시하고 그건 배워봐야 추지도 못하는 거니까 <laughs> 그러니까 블루스 지리바를 배우세요. 이렇게 돼갖고 이제 그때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네.
네.
어,
근데 <clears throat> 단속도 물론 심했지만 그 막 도망 다니면서 추고 막 지붕으로도 도망가고 막 그때
네네.
막 뉴스에 나오고
그랬었어요.
네, 그때
그랬잖아요.
네.
당시에 그게 어떤 경우 같으면 학원 간판을 걸고 이제 그 아르바이트라는 거 있거든요.
네.
아르바이트라는 거 같으면 이제 그 입장료를 받고 이제 춤을 교습을 하지 않고 이제 캬바레식으로 입장료를 받고 이제 그 캐바레식으로 가르치는 데, 즉,
네.
아,
그랬어요.
입장시킨 데 있었어요. 네, 이게
<laughs>
춤식으로
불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걸 단속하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겁이 나갖고 이제 뛰어넘어갖고 한 다리 다친 사람도 있고, 네, 그런 때도
예, 그런 사람 많았죠.
도망가다가.
있었어요.
<laughs>
<laughs>
네.
자, 근데 요즘 뭐 스포츠 댄스다 해서 뭐
네,
많이들 배워요.
유행이잖아요.
네, 네.
옛날 그 선생님이 하시던 그 정통 댄스하고 어떻게 다른가요?
네. 스포츠 댄스가, 우리가 정통 댄스가 바로 스포츠 댄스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예, 쉽게 말해, 그러니까 스포츠 댄스라고 하면 이게 지금 말씀 좀 잘못했어요. 스포츠 댄스 아니고 댄스 스포츠입니다. 예, 그걸
아하.
아, 댄스.
<laughs> 잘 아셔야 됩니다.
아, 그렇네요.
네.
스포츠 댄스 하면 운동 댄스고, 댄스도
네, 네.
댄스 스포츠.
댄스 중에서 스포츠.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잘못했습니다.
<laughs> 네. 1955년도에 말이죠. 국제올림픽위원회에서 이 댄스 분야가 이제 정식으로 거기 가입됐습니다.
예.
55년도요.
그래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댄스 스포츠로 등록되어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댄스 스포츠가 정확한 거지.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스포츠 댄스를 하는데 그건 좀 이렇게 틀린 겁니다.
그렇게 많이 써요.
네, 댄스 스포츠라고 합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전국적으로 고치겠습니다.
네, 네, 댄스 스포츠라고 했어요.
자, 그럼 댄스 스포츠가
댄스 스포츠.
네.
선생님이 배운 정통 댄스다.
네, 네.
아,
오.
그렇죠, 네.
그럼 요새 배우시는 분들은 제대로 배우고 계시는 거네요.
요즘 배운 댄스 스포츠 그게 완전 정통이죠. 그건 교재가 다 있습니다.
아,
교재가 있어갖고 리버스 테크닉이라는 이제 그 영국에서 나오는 영국 IST 그 영국 황실 교사협회에서 나오는 책이 있어요.
어,
그걸 위주로 해갖고 요즘 가르쳐주는 거의 다 정통으로 가르쳐줘요. 근데 이제 이것도 또 어깨 너머를 배워갖고 그게 어려우니까 쉽게 가르친다고 또 점점 몰지각한 사람들은 말이죠.
좀 쉽게. <laughs>
그냥 뭐 엉터를 만드는 이렇게 추는 사람도 있어요.
좀 변질이 되겠네요.
네. 그게 잘못 변하게 되면 또 우리나라 지리가 불사된다고요. <laughs> 네, 그거를 없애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보면은 선생님께 48년간 하셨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춤추는 종류는 몇 가지 춤이나 추실 수 있는?
궁금해요. <laughs>
종류가 원래는 이제 라틴하고 모던 나누거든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라틴 계통이가 이제 5종목이고, 그 다음에 모던이가 5종목이고 그렇게 되거든요.
네.
그 중에서 이제 그걸 떠나갖고, 우리 세대, 제일 처음에 그게 45년부터 이제 60년대 여태 춤이가 한참 여기에 유행되다가 이제 쑥 들어갔어요.
트위스트. 예.
그게 뭐냐 같으면 이제 도돈바란 춤이 있었어요.
아, 예, 예, 알고,
알겠어요,
아, 저
아, 알아요.
도돈바.
모르는데.
저는 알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걸.
자, 그러면 이게.